안녕하세요. 어, 메이플스토리 sniping이라는 직업의 세 번째, 네 번째 마스터리 코어가 나왔죠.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신궁 유저들이 예상했다시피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쵸? 물론 세 번째 마스터리 코어를 예상한 것이긴 한 텐데 어차피 상관없어요. 프리저나 롱레트냐 둘 중에 하나 나올 거고, 어차피 sniping에 퍼센트 포인트 패시브 들어올 거라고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그대로 들어왔죠. 어, 이번 영상은 어, 뭐 수치적인 부분보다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이나 그리고 신궁 유저들의 어떤 여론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어차피 또 이 차 테스트 서버가 있을 거니까 뭐 그냥 뭐 불만 정도 토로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신궁은 프리저와 볼트 스위프트 하나, 그리고 파이널 어택과 롱레트 하나 해서 총 두 개의 마스터리 코어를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sniping 데미지 올려주는 효과는 프리저와 파이널 어택에 들어가 있고요. 프리저는 렙당 사 퍼센트 포인트, 파이널 어택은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신궁의 마스터리 코어는 기본적으로 sniping hexa 스킬에다가 piercing, final attack, 프리저가 sniping 데미지를 보조해서 올려주는 스킬이 됐다는 거. 그래서 패시브로 올라가는 수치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일시정지해서 한번 보시고, 뭐 그래서 스펙적인 요소는 이 정도가 됩니다. 그럼 이제 저의 의견이나 여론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앞전에 소개한 거 보면 sniping 데미지만 보여주고 나머지 뭐 다른 스킬들 이야기를 안 했죠. 그럴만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좀 큰 틀에서 보도록 할게요. 사실 신궁 유저들이 화난 건 아니거든요. 진짜 막 조졌다까진 아니에요. 근데 좀 서운한 이유는 그냥 예상했던 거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서운한 거 정도? 좀 더 특별한 효과가 있길 바랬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새로운 스킬을 받는 직업도 있잖아요. 신궁은 기본적으로 어, 사용하는 스킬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신스킬을 받는 거, 어, 신궁도 그럴 가능성이 없지 않다라고 생각했지만 어, 아예 없었습니다. 뭐 그래서 받긴 받았어. sniping 데미지 올려주네? 그래, 올려주니까 좋긴 해. 근데 요번에 받은 스킬들이 쓸모가 있었나? 어, 생각해보면 아니거든요. 프리저는 그냥 evolve로 바꾸는 용도로 썼었고, 롱레트? 어, 키 세팅에 올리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 외에 스위프트나 파이널 어택 이거는 신경 쓰지도 않았거든요. 그니까 받은 네 개의 스킬들이 사냥이나 보스에서 비중있게 다루고 있는 스킬들이 아니기 때문에 코어 강화가 마스터리 코어 오픈을 충족시키는 레벨까지 안 되어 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어차피 piercing, sniping 두 개만 만렙 찍고 나머지는 신경을 안 써도 됐었거든요. 그래서 먼저 코어 강화를 다시 해야 됩니다. sniping, piercing은 뭐 당연히 되어 있을 거고, 롱레트, 파텍, 프리저 이 세 개를 강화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신궁은 이 두 개의 코어만 강화해주면 되었던 것이 다섯 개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웃겨요. 스위프트랑 프리저는 원래 묶여 있는 거였어요. 근데 지금 롱레트랑 파텍은 따로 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불필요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물론 스킬을 묶어줄 때부터 육 차 스킬을 고려하지 않았지만 스킬 설계가 너무 엉성하게 되어 있다라는 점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요. 뭐 신궁 코강 쉬우니까 뭐 이건 넘어간다고 칩시다.
하나하나 보도록 할까요? 일단 프리저와 볼트 스위프트입니다. 어, 스위프트는 야누스, 샤워, 텔포가 있는 이 시점에서는 안 써요. 있으나 마나예요. 어, 그 다음에 프리저를 좀 볼 건데 일단 더듬이 생긴 거 좀 별로긴 해. 요번에 테서 패치가 한 번 더 들어왔거든요. 공격 메커니즘이 바뀌긴 했습니다. 내가 공격할 때 프리저 주변에 몬스터가 없으면 가만히 있는 것에서 내가 공격할 때 프리저 주변에 몬스터가 없어도 허공의 공격을 계속하게 바뀌었습니다. 뭐 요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근데 데미지가 좀 세긴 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세요. 프리저 육 차 코어 만렙과 이볼브 만렙 데미지를 비교하면 프리저 육 차가 더 셉니다. 지금 이게 유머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이볼브를 쓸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보스전 때 그냥 프리저 키면 되겠죠? 어차피 이볼브보단 세니까. 사냥할 때는 이볼브를 잘 안 킬 겁니다. 요즘은 뭐 저도 그렇지만 야누스 두 개 찍으면 스플릿도 안 키고 사냥하는 분들도 꽤 많을걸요? 그래서 뭐 운영진의 후속 패치로 이볼브 범위가 삼십 퍼센트가 늘어났다는데 뭐 이거는 범위가 늘어난 게 사냥할 때나 좋은 거겠죠? 데미지랑 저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무언 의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볼브를 굳이 강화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니까 어쨌든 정상화를 한번 해야 되는데 이볼브가 더 세질까요? 아, no no. 아, 메이플을 좀 오래 하셨다면, 어, 메이플 고수라면 당연히 프리저가 너프되는 것에 걱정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요, 프리저 풀강하고 나서 신궁분들이 점유율 이렇게 보시는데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한 삼 퍼센트대? 그렇게 다이나믹한 딜량도 아니라는 점이 유머예요. 다음은 파이널 어택과 롱레트입니다. 아, 이거 할 말이 조금 많아요. 일단 롱레트가 쿨 타임 십오 초에서 사십 초로 늘어났고 스플릿이 켜진 상태에서 공격하면 스플릿이 묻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홉 번 타격에 공격 육 회, 그러니까 연격이 여섯 번이라는 거죠. 그래서 스플릿이 여섯 번 터집니다. 어, 데미지가 괜찮은 편이기는 하거든요. 스플릿 지속시간이 칠십 초가 넘기 때문에 한 번 극딜에 두 번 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극딜 면에서 뭐 아주 약간의 데미지 상승이 이루어졌다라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어, 패치가 한 번 더 나오고 나서 극딜 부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롱레트 자체의 데미지가 좋은 건 아니거든요. 포커스 온도 터지는 스킬도 아니고요. 그냥, 어, 스플릿 발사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현재 사십 초랑 육십 초 이렇게 갈리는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사십 초를 좀 찬성하는 편이에요. 육십 초 중극딜 하다 보면 시간 밀려서 극딜 타임 밀릴 것 같기도 하고요. 엠버랑 트스나 같이 육십 초인데 저는 두 개 같이 안 돌립니다. 그래서 사십 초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사실 이거보다는 유티를 하나 넣는 게 더 좋아 보이거든요. 패턴 한 번 넘길 수 있는 무적기를 준다든지 댐감기를 준다든지, 어, 그래야 스플릿 발사대라는 멸칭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은 파택입니다. 파이널 어택도 테섭 중간에 살짝 바뀌었어요. 직접 공격하는 공격 스킬의 적중 횟수마다 발동되도록이요. 제가 알기로는 파이널 어택 발동 범위 사거리가 있어서 어느 정도 좀 멀어지면 발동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젠 그냥 공격 스킬이 적중하면 발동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육 차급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신궁이 가지고 있는 파이널 어택에서의 변화 폭은 좀 있습니다. 확률도 사십에서 육십, 데미지도 두 배 이상 올랐고요. 그런데 보마의 업화 효과가 이거예요. 물론 데미지적으로는 비교가 안 되겠지만, 어, 사실 육 차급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테섭에서 해봤을 때도 점유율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아, 근데 뭐 하지만 괜찮다. 왜? 어차피 sniping 데미지 올려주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아무튼 어, 스킬 하나하나를 리뷰를 좀 해봤어요. 결론을 짓자면 전부 sniping 데미지 올려주는 것들이고, 롱레트가 스플릿 발사대가 되어서 일 극딜에 두 번 정도 사용하는 짧은 극딜기 하나 생겼다 정도인 것 같아요. 다음은 데미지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영상이나 뭐 이런 표 같은 거 라이브 영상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한번 보시고, 제가 정리를 좀 해보면 이건 테섭 기준입니다. 테섭 기준으로 일 분 극딜을 넣었고요. 현재 상태, 그리고 현재 상태에 요번에 받은 마코 풀강, 이볼브, 롱레트 두 번, 이 두 개를 비교하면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 보면 한 십삼, 십사 나오는데 이 오차는 최소 데미지를 관장하고 있는 mastery 스킬, 숙련도 부분에서의 편차와 파택의 확률 때문에 좀 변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저가 더 세다라고 했잖아요. 이 두 개 비교해보시면 프리저가 더 셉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일 분 데미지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십에서 십사 퍼센트가 증가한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숙련도와 파택 확률로 변동사항이 좀 있는 것 같고, sniping들의 데미지만 보면 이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스플릿만 봤을 때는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롱레트를 두 번 쏘는 건데 데미지 상승량이 뭐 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네요. 인벤 가보시면 십이 분도 있고 육 분도 있습니다. 가보셔서 게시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소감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볼브의 존재 의의가 좀 없는 느낌, 프리저의 범위가 좀 짧은 것 같기도 하고요. 신궁 아이덴티티가 긴 사거리인데, 어, 프리저의 범위랑 좀 상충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롱레트가 사십 초? 이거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요구사항을 쓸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스위프트 이 새끼 모임. 야누스 찍으면은 뭐 아예 안 쓰고, 아예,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안 써요. 야누스를 찍기 전에도 아마 안 쓸 겁니다. 텔포 스킬도 있는 마당에 스위프트? 잘 모르겠어요. 새로운 효과를 가진 신스킬로 만들어서 주던가 하지 좀 실망스럽습니다. 두 번째, 파이널 어택을 육차스럽게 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냥 럭키 어드밴스드 파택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프리저입니다. 범위, 아 얘가 문제예요. 신궁의 긴 사정거리랑 상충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뭐 디버프를 준다든지 좀 더 효과적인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디버프라고 해봤자 뭐 뭐가 있을까? 반각? 근데 요즘 시너지 직업들도 너프 하는데 아 뭐 이거는 운영진이 알아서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뭐 네 번째, 롱레트에다가 util 주는 거. 어차피 십이 일에 또 패치가 들어오니까요. 한번 기다려봅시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십이월 십이일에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